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핀턱 크롭 셔츠 위에 레이어드 뷔스티에 탑 medium 사이즈 layered해서 착용했습니다. 세로 골지 조직으로 되어 있고 하단에 금장 로고 포인트가 있어 unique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유 있는 fit으로 나온 것 같고 움직일 때 흘러내리는 느낌이 살짝 있어서 한 사이즈 작게 입어도 될 것 같았습니다. layered하기 좋은 뷔스티에 top이었습니다. 하의는 카고 와이드 데님 팬츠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자연스러운 washing이 돋보이는 매력적인 카고 데님이에요. 양쪽에 큰 카고 포켓 디테일이 있고 넉넉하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fit을 지녀 캐주얼하면서 멋스럽게 styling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기장감은 살짝 긴 편이었어요. 안에 착용한 핀턱 크롭 셔츠 medium 사이즈입니다. 고급스러운 외관에 코튼 소재를 사용한 셔츠이고 단추는 이렇게 깔끔하게 가려지는 디자인이에요. crop 기장으로 fit하게 착용 가능하고 독특했던 점이 하단 양쪽에 철사가 들어있더라고요. 구부려지는 철사는 아닌 것 같고 fit 연출하기 위해 있는 것 같았어요. 소매 부분도 여유있게 깔끔한 fit으로 나와 마음에 들었고 간절기에는 아우터에 따라 캐주얼 look, formal look으로 다 연출 가능할 것 같아 실용적인 셔츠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금 착용한 셔츠 위에 fake leather 셔츠형 재킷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은은한 광택이 매력적인 fake leather 소재의 셔츠형 재킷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은 카라 크기와 같은 색상의 단추로 leather의 무거운 분위기를 살짝 잡아주는 것 같고 밑단 부분이 박음질 없이 날렵하게 재단되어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아우터예요. 앞 양쪽 두 개의 포켓으로 실용적으로 착용할 수 있고 자켓 소매 단추 풀어 셔츠 소매 꺼내어 한층 더 unique한 느낌을 낼 수 있었습니다. 하의는 랩 플리츠 스커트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옆면에 있는 seam line 지퍼로 여밀 수 있는 디자인이고 블랙 버튼 단추 디테일이 있습니다. 치마폭이 겹쳐진 랩 스타일로 trendy한 느낌이 더해졌고 플리츠 디테일이 돋보이는 미디 스커트예요. 벨트고리가 있어 벨트까지 착용하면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부담스럽지 않은 fit과 차분한 색상으로 다양한 상의와 함께 매치하기 좋을 것 같은 스커트였습니다.
다음은 텍스처 풀오버 니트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round neck의 기본적이고 간결한 디자인이고 독특한 짜임새로 포인트를 더한 긴 소매 풀오버예요. 얇은 두께로 간절기 룩에 알맞은 아이템인 것 같고 다양한 룩에 폭넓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꾸안꾸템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니트였어요. 하의는 도트 프린팅 와이드 데님 팬츠 스몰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포켓이 살짝 앞쪽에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 부담스럽지 않은 잔잔한 도트 프린팅이 매력적인 팬츠였어요. 와이드에 가까운 여유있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고 중청의 워싱이 적용된 데님 소재를 사용해 빈티지한 분위기가 나는 듯한 팬츠였습니다. 다음은 이 마네킹 착장 그대로 착용했습니다. 상의 가디건은 온라인몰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round neck에 귀여운 실버 똑딱이 버튼으로 여밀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하단 ribbed 마감 부분이 핏을 잡아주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 소매 ribbed 마감 부분에도 같은 실버 버튼 디테일이 있어 좋았어요. 가디건치고 가격이 살짝 있는 편이었는데 재질이 정말 탄탄하고 좋아서 가격이 아깝지 않더라고요. 핏도 색감도 정말 예뻤고 색감은 영상보다 실제가 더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하의는 랩스커트 스몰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벨트와 오른쪽에 있는 안쪽 버튼으로 여밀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페이크 포켓 디테일이 있고 겹치는 랩 디자인이 여성스러운 무드를 선사하며 끈 디테일로 스타일리시하게 룩을 연출할 수 있었어요. 팬츠와 함께 매치하여 한층 더 유니크한 느낌이 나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룩입니다. 하의는 슬림핏 부츠컷 팬츠 스몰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옆면 지퍼로 착용하는 디자인이고 몸에 딱 붙는 핏이에요. 다리 라인을 길고 날씬하게 연출해주는 부츠컷 팬츠이고 밑단의 트임과 앞 라인의 핀턱 디테일로 포인트를 준 제품입니다. 밑단 지퍼 트임 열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방금 전에 코디한 것처럼 원피스나 스커트 등 다양한 의상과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이었어요.